공신폰을 뚫은 후에 마크 존나 공략로 존나 쓰레기여가지고 마인크래프트 구동이 되는데 스토어 막아놨어. 그래서 저 티티스 중국 스토어로 지금 게임을 딱 아, 아, 아니. 여러분, 이거 이런 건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몸에 안 좋아요. 그런 거 비비디 그, 그런 거 몸에 안 좋아요. 뭐 이런 거, 음, 개새끼 이런 거 몸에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요, 이, 자꾸 이거 양이 나오네. 이런 거 안 좋아요, 몸에. 여러분들. 이런 게 몸에 해로워요. 어쨌든, 지오 메트로 대시. 이게 공식폰은 아닌데, 그냥 앞에 폰에 게임 못 깔게, 공보기 깔게 딱 만들었는데, 그냥 완전 그냥 공식폰이에요. 그, 그걸 뚫은 거죠, 지금. 데이터링 지금 차단하는 거 신고 보이죠? 차단했어요. 지금 제가 그래 뚫어가지고 지금 존나 공격도 존나가 다섯 번. 용량도 용량은 최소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친구 로그인하라 뜨는데, 예, 로그인하면 뒤지거든요. 지금 이것도 다 로그인하래요. 이 멀티 하려면 아쉽게도 중국 스토어로 깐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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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마크 요거 요걸로 해야 돼요. 온라인상에서도 하고 싶어도 이게 화질이 쓰레기여가지고. 자, 이 소리가 제일 좋아요. 이게 서버 채널도 있나봐요, 이게. 자, 요거 손 같은 거 클릭해 주셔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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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클릭 클릭. 이게 안드로이드 사양으로 이게 고사양 저사양 하는데 아이폰 X가 지티에이 사를 최소 만족하는 거라고, 아이폰 사가 아이폰 X가 어, 지티에이 기준으로 봐서 최, 최소 사양이라 했는데, 일단 여러분 지티에이 보시면 지티에이 사 이거 보시면 이게 이런 거잖아요. 그래픽도 진짜 좋고 이런 것도 좋고, 근데 이건 지금 터지거든요, 화면. 이거 최소 사양은 뭐라? 네, 아이폰 X입니다. 이게 최소 사양입니다. 이게 만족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지티에이 다 들어가요. 근데 렉 존나 걸리고 그냥 한 번 하면 끝이에요. 맵 들어갔다가 튕겨가지고 죽는 거예요, 폰이. 자, 구동이 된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서버가 뭐 이런 거.
영상 이거 좀 렉 걸려요. 렉은 좀 안 걸려요. 이게 아빠 공구 같은 거 깔라고 했는데 스토어도 많고, 그냥 공신폰이라 보시면 됩니다. 공신폰을 뚫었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똥 스마트폰이라 보는지 업데이트해서 지금 최소 사양으로 했습니다. 이걸 알면 지금 아빠한테 뒤지기 때문에 이걸 알면 아빠가 죽일 겁니다. 아, 저를 칼을 들고. 자, 쿠키 같은 거 클릭해볼까요? 지금 문 닫았나? 아, 지금 일곱 시인데, 아, 이거 아홉 시라는 거예요. 이십사 시 서버인데, 이게? 중국? 잠깐만요. 아, 네, 이렇게 로딩이 되고요. 안드로이드 사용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게 똥컴이라고.
와, 잭스랑 니달리는 진짜 둘 다 병신이구나.
아, 게임이구나. 이게 뭔 노래인지 몰라요. 안드로이드 사용을 봤을 때 이게 진짜 퀄리티가 상당한데, 그래도 이걸로 게임하고 있으니까 봐봐요. 데이터도 다 막아놨다니까요. 봐봐요. 스토어 아무리 된다 해도 아요. 모바일 데이터 안 돼. 꺼졌어. 저 끈 게 아니라 아예 안 켜져요. 지금 와이파이로 데이터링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와파이로 하, 하고 있어가지고 점프 안 되죠? 뭔 게임인지 몰라.
똥컴이에요. 서버 다른 거 지금 다른 건 다 문 닫았거든요. 보여드리고 싶어도 아 근데 좀 예뻐지네요. 이거 들어가 볼까? 일단 서버 들어가 보죠. 이 나무 집 구동이 되긴 되는데 취소. 와파로 해야 돼가지고 실망입니다. 이거 뭐 펫 키우기인가? 해볼게요. 중국말을 잘 몰라가지고 중국인들이 돌아다니면 칼빵 찌른다는 소리도 있는데 노랭이가 알려줬어요. 임준수 그 개새끼 이런거. 저거 아이폰 X 썼다면 이 꾸신폰을 쓰지 않겠죠. 아, 어, 렉 걸린 거 보시죠. 지금 아까는 이렇게 부드럽게 됐는데 렉 걸려가지고. 자, 구독자 한 번씩.